네, 안녕하세요. 일본한잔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김봉준이라 하고 현재 나이는 29으로 이제 곧 30을 바라보고 있는 아재입니다. <laughs> 아, 예, 만 나이로.
만인가요, 만?
왜냐면 제가 일본에 가서 이제 일을 하고 싶은데 일본에서는 한국 나이를 쓰질 않잖아요. 그래서 네, 저는 29입니다.
그죠, 그죠.
<laughs>
자, 그러면 뒤늦게 일본어를 배우는 이유.
제가 뒤늦게 지금 일본어를 열심히 선생님하고 배우고 있는데 별다른 이유는 아니고 독하게 얘기하자면은 뭐 한국보다 조금 더 제가 살기 편한 환경으로 가고 싶은 마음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실력은 그렇게 대단치는 않지만은 <laughs>
한국보다 더 살기 좋은 환경이요?
그렇죠. 한국보다 뭐 개인 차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봤을 때 일본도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예전부터 이제 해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되게 동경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늦기 전에 한번 도전해봐야 되겠다라는 마음에 앞서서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일본어 학습을 한다고 하셨는데, 뭐 일본어 학습이라고 한다면 뭐 인강 같은 게 될 수도 있고 학원 다니는 게 될 수도 있고, 왜 하필 많고 많은 것 중에 과외를 선택하셨는지.
네. 과외를 선택한 이유가 저 백수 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학원은 아무래도 시간이 고정돼 있고 비용도 비용이고 또 저 말고도 다른 학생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프라이빗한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싶었다. 뭐 그게 이유가 가장 크고요. 이제 과외가 가격이 합리적이기 때문에 그 <laughs> 부분에서는 과외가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가격이 합리적이라 하셨는데, 네, 가격만 보고 저를 선택하셨는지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는지.
네. 일단은 제가 이제 이런저런 저 홈페이지에서 알아보기는 봤는데 제일 먼저 생각을 했던 거는 아, 여자 선생님하고 하면 좀 오해를 사기 쉽겠다. 약간 좀 불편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고, 그래서 남자 선생님이 다 까놓고 얘기도 하고 가끔 시모네타라고 하죠.
그죠, 편하죠.
<laughs> 그런 얘기도 좀, 그렇죠.
야한 농담.
야한 농담도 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이 좀 마음이 좀 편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잔인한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본인이 느끼기에 본인 현재 일본어 실력은 어느 정도 되는지.
아, 초등학생 5학년 정도는 <laughs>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한자만 보게 되면, 한자만 보게 되면, 스피킹은 이제 3살 정도?
한자만 보게 되면. 스피킹은요?
<laughs> 영유아 수준입니다, speaking은.
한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세네 살? <laughs>
<laughs> 어렵죠. 일본어 실력을 본인이 뭐 잘한다고 잘해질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잔인하다기보다 당연한 거죠.
일본어를 배우면서 좋은 점 그리고 힘든 점 같이 말씀해 주세요.
확실히 일본어를 배우게 되면은 한국어에 대해서 더 많이 느끼는 점이 생깁니다. 먼저 예를 들면은 한국어도 사실은 한자어라든지 합성어라든지 상당히 많은 편인데 그게 다 한자에서 비롯된 거기 때문에 아, 사실은 이런 뜻이었구나.
예를 들어 어떤 게요?
아, 사실은 이런 상황에서 써야 될 말이었다.
그죠, 그죠. 그런 게 많죠.
또 새로운 경험을 할 수가 있고, 일본어를 공부하면서 좋았던 점은 내 실력이 느는 게 좀 가끔 보인다. 그건 어쩔 때 보이느냐, 넷플릭스를 볼 때든가 뭐 드라마를 볼 때든가 그럴 때 일어 자막을 틀어놓고 쫙 보다 보면은 아, 내가 아는 말들이 나오고 이제 들리기 시작하고 그게 정말로 아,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구나라는 보상이 충분히 됩니다. 충분히 보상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반대로 힘든 점.
근데 힘든 점은 사실 딱히 없는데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가는 게 제일 무섭죠, 사실은. 예, 나이를 먹어가면서 더 조급해지는 점, 예, 그런 점이 좀 힘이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힘든 점이 좀 연결되는 질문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가장 큰 고민 이게 뭘까요?
저를 써주지 않는 상황, 예, 저를 필요로, 예, 둘 다 그렇죠.
써주지 않는다는 건 이제 한국인가요, 일본인가요?
이제 저를 필요로 하지 않는 사회에서 산다는 게 참 슬픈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도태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고 앞으로도 더 노력을 하려는 계획이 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정말 마지막 질문.
네.
엄청 먼 미래는 아니고 좀 비교적 가까운 미래의 목표 이런 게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워홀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만 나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시험 삼아 한번 신청을 해보고 되면은 워홀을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게 좋지 않나. 그게 일단은 단기적인 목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올해 23년 중순까지는 선생님하고 어느 정도 일상 회화 정도는 할 수 있게 일본어로 그 정도 실력을 갖추는 게 제 지금 단기적인 목표입니다.
그럼 워홀이 되면 저랑은 빠이빠이인가요?
아니죠, 아니죠. 그게 아니라 <laughs> 빠이빠이는 아니고 또 선생님이 타국에서 저를 서포트 해주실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때도 전화로 이렇게 회화하면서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플랜은 아주 많이 갖고 있어요, 제가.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말씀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촬영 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